아하, 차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집으로 온 로기 인형극장입니다. 제가 누구게요? 네, 저는 바로 로기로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아기돼지 삼형제가 어떤 계획을 세웠는데요. 무척 궁금하시죠? 우후, 그럼 오늘도 로기로기와 함께 로기인형극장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열려라 로기인형극장!
와, 날씨 좋다. 오, 구름도 두둥실. 히히히히. 어, 토끼 구름. 나비 구름. 와, 아기 돼지 구름. 와.
얘들아, 그런데 잘 될까?
잘 될 거야.
그럼 시작해볼까?
알았어.
응?
그러면 이렇게 인형을 놔두고.
자, 아?
어때, 형아들?
응.
우리랑 닮았지?
응.
<laughs>
이제 됐어.
응.
어? 잘 될까?
잘 될 거야.
그럼 이제 늑대를 불러보자.
어?
아, 그래? 늑대야 놀자.
어? 늑대야 놀자.
늑대야 놀자. 친구들도 같이 불러줘요.
<laughs>
늑대야 놀자. 늑대야 놀자.
어, 응? 어? 어? 누가 나를 불렀는데? 어?
늑대야 놀자.
어, 나를 불렀어?
늑대야 놀자. 어? 형아들, 어서 이쪽으로.
알았어.
어서, 어서 이쪽으로 와.
형, 어서. 응.
어서.
어, 저 돼지가 나를 불렀나? 틀림없이 날 불렀어.
돼지야, 네가 나를 그렇게 친구처럼 불러줘서 나 너무 기쁘다.
어?
<laughs> 내 이름은 물론 늑대한테 이름이 있을 거라 생각해 본 적이 없겠지만 내 이름은 늑돌이야.
응.
늑돌이?
어?
<laughs> 이름이 늑돌이래.
<laughs>
귀엽다, 형들, 그치? <laughs>
재밌다.
난 정말 친구가 필요한데 아무도 나와 놀아주질 않아.
응? 어,
내가 무서울 거라 생각해 버리는 거지.
맞아.
무섭긴 해.
만약에 네가 나와 친구가 돼준다면 나 정말 착하고 좋은 친구가 될 자신 있어.
어? 와,
우리랑 친구가 되고 싶다고?
친구를 가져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랑?
좋은 친구가 돼준대.
진짜?
노력할게.
와.
우와.
정말이야.
음,
정말이겠지?
돼지야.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할 수 없지.
무섭긴 한데, 그래.
그래도 귀엽잖아.
<laughs> 그래도 내 얘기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응. 어, 고맙다고 하는데?
잘
정말?
얘기 들어줘서 고맙대.
있어.
야, 저 늑대, 아니 늑돌이.
다른 돼지들한테도 안부 전해줘.
슬퍼 보이는데?
늑돌이가 가려고 하나 봐.
그래, 나가보자.
잠깐만. 어,
예?
갔어?
어, 없어.
형아들, 우리 다 같이 늑대를 찾으러 가볼까?
응.
그래.
가보자.
자, 어서 가자.
그래.
와, 어.
형아들, 여기 있어. 우리 다 같이 늑대를 불러볼까?
그래.
그래.
아?
늑대야
늑대야 놀자.
아, 친구들 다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
늑돌아 놀자.
얘들아,
친구 되자.
돼지들아.
늑돌아, 우리랑 친구가 되자.
어? 정말?
물론 네가 원한다면.
우리랑 친구 해줄래?
우리랑 친구 해줄래?
당연하지. 내가 정말 듣고 싶던 말이야.
<laughs>
늑돌아, 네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서 정말 정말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집을 망가뜨려서 나도 미안해.
<laughs> 와, 나도 이제 늑대 친구가 생겼다.
<laughs>
야호!
에?
<laughs> 야호!
<laughs> 나한테도 드디어 친구가 생겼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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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그라, 생그라,
늑돌아!
늑돌아!
방그라.
늑돌아.
<laughs>
<laughs> 바람으로 우리 집을 날려버렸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랬어.
사실 나도 놀랐어. 내 입김이 그렇게 셀 줄 몰랐거든. <laughs>
<laughs> 내 통나무 집은 정말 멋졌는데, 아휴, 아깝게 됐어. 응.
다시 짓자.
어?
내가 도와줄게.
어?
늑돌아, 그리고 형아들,
응?
어?
우리 말이야.
응.
응?
다 같이 지낼 수 있는 집을 지으면 어떨까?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와, 좋아. 집을 다 지으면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놀자.
우와!
에이,
빨간 모자랑 토끼들도 부르고.
어, 그 커다란 뿅망치 또 들고 오는 건 아니겠지?
어이 참.
<laughs>
우리 친구가 돼요. 사이좋은 친구 돼요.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봐요. 친구 얘기 소리 정답죠.
함께 낮잠 자고
함께 책도 읽고 함께 노래 불러봐.
마음을 열어봐요. 라 랄라랄랄라라 라라라. 우리 친구가 돼요. 사이좋은 친구 돼요. 공놀이도 하고 정다운 친구 돼요. 우리 친구가 돼요. 사이좋은 친구 돼요. 공놀이도 하고 정다운 친구 돼요.
다 함께.
딴, 따단, 따단, 따단. <laughs> 우리 친구가 돼요. 짜잔, 짜잔. 사이좋은 친구 돼요. <laughs> 와, 마음을 열고 마음속 이야기에 귀 기울였더니 아기돼지 삼형제와 늑대는 멋진 친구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친구의 겉모습보다 마음을 살펴보는 멋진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속에는 보이는 것보다 더 소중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거든요. 인형극 아기돼지삼형제 늑대랑 친구되기 모두 즐겁게 보셨어요? 오늘로 아기돼지 삼형제와 늑대의 이야기는 모두 끝났어요. 하지만 여러분, 끝났다고 실망하지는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인형 만들기 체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아기돼지와 늑대의 손가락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짜잔! 그리고 만들기 그림은 극단 로기나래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으실 수 있어요. 준비물 잘 챙겨서 인형 만들기 체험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